베트남에서 코로나십구에 숨진 오십 대 한국인이 통보도 없이 가족들한테 통보도 없이 화장해가지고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제 코로나십구가 걸려가지고 사망을 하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시체를 놔두면은 타니까 음, 또 다른 데, 어, 감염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건 좋아요. 그렇지만은 그래도 가족들한테 전화를 해서 화장을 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게 어떤 국가든지 맞지 않느냐 말입니다. 그래 하면 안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. 아무리, 어, 코로나십구에 걸려서 죽음이 됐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한국이 베트남 사람들을 그래 하면 또 좋겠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베트남, 어, 정부가 잘못한 거는 맞아요. 코로나십구로 우리도 몇천 명이 지금 현재 사망했지만은 그래서 이 지금, 음, 코로나가 십구 걸리면은 나, 야, 나이 많은 사람들은 사망이란 말입니다. 젊은 사람들은, 어, 얼마든지 깨어나겠죠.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지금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뭐 코로나십구에 걸려가지고 사망하면은 가족들한테 연락을 한다 합니다. 그러고 화장을 해가지고 뭐 준다고 합니다. 가족이 볼 수도 없어요. 코로나십구에 걸리면은 사망하면은 가족도 만나지 못해요. 마지막 가는 길이라도. 그래서 코로나십구를 조심해야 됩니다. 우리가 방역만 지키고 마스크만 똑바로 쓰고 사람 접촉 안 하고 안 다니고 하면은 코로나 걸릴 일이 없어요. 저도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이 움직이는 사람입니다. 그렇지만은 저는 아직 그냥 주사도 안 맞았어요. 백신도 안 맞았어요. 그렇지만은 첫째, 마스크, 둘째, 어디에 가든지 물만 있는 데 가면 손 씻고, 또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도 마스크 쓰고 좀 거리가 멀어지죠. 그런데 식사는 같이 안 합니다. 왜? 식사를 하면 마스크를 벗어야 되기 때문에. 그럼 뭐 말을 밥 먹으면서 어? 식사하면서 말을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뭐 말하면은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고 자택에서도 환기를 시켜야 됩니다. 환기를 안 시키면은 안 됩니다. 우리가 방역만 지킨다면은 백신을 안 맞아도 돼요. 다 확진자가 되는 사람들을 뭐 때문에 됩니까? 다 사람들하고 어울리가지고 밥 먹고 술 먹고 노래 부르고 어? 그러니까 걸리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그리고 사람 만나가지고 어? 거리두기를 좀 두고, 요즘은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고 어? 밖에서 얼마든지 어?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어? 밖에서 거리 좀 떼가지고 서로 먹고 먹으면서 이야기하면은 안 걸립니다. 방역만 지키면은 코로나 안 걸립니다. 마스크를 철저히 코 위에까지 올려서 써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 보면 입만 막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입, 입 아무 필요 없습니다. 입은 어? 본인한테는 어? 필요가 없습니다. 내가 안 걸리려고 하면 코를 막아야 됩니다. 코를. 방역만 지키면은 코로나십구 걸릴 확률이 없어요.